사랑이 노을지다. 우천 서영복. 사랑은 눈길을 끌어 눈을 멀게 하고 가슴을 뛰게 하는 일입니다. 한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한없이 작아지는 일이지만 그리움을 간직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랑을 하면 할수록 건네준 심장이 뜨거워지는 일이지만 그리움이 커질수록 보고파지는 일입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쏟아지는 빗줄기에 슬퍼하고 흔들리는 바람에 아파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사랑은 보이지 않는 모습을 그리며 오지 않는 발자국 소리를 듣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은 햇살 따사로운 꽃으로 피었다가 세찬 비바람을 맞으며 향기롭게 지는 것이었습니다.